여러분은 하루에 아이에게 몇 번이나 무심코 말을 내뱉고 계신가요? 때로는 훈육을 하려다 상처가 되는 말을 하고 후회한 적 누구나 있으실 겁니다. 초등 자존감 수업의 저자 윤지영 작가가 엄마의 말 연습으로 돌아왔습니다. 초등학교 교사이자 두 아이의 엄마인 그녀가 직접 겪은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부모의 말이 아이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이야기합니다. 이 책은 무심코 내뱉는 말 한마디가 아이의 자존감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날카롭게 분석합니다. 또한 실제 사례와 솔루션을 통해 어떻게 하면 아이에게 존중의 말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지도 알려줍니다. 혹시 오늘 아이에게 무심코 상처 주는 말을 하진 않으셨나요? 이제는 이 책을 통해 내 말 습관을 점검해보는 건 어떨까요? 아이는 부모의 말 속에서 사랑을 느끼고 세상을 배웁니다. 칭찬 한마디, 공감하는 한 문장이 아이의 자존감을 높이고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윤지영 작가는 우리가 무심코 하는 말들이 아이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. 반면 존중과 공감이 담긴 말은 아이를 씩씩하고 자존감 높은 사람으로 성장시킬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. 실제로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왜 이것도 못해? 라는 말을 자주 하곤 합니다. 하지만 이 한마디가 아이에게는 나는 쓸모없는 사람인가? 라는 자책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내가 노력하는 모습이 참 자랑스러워라는 말은 아이에게 용기와 자신감을 심어줍니다. 이렇게 사소한 차이가 아이의 인생을 좌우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. 누구나 말 실수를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이를 인식하고 고쳐나가는 노력입니다. 윤지영 작가는 이 책에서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예시와 솔루션을 제시합니다. 예를 들어 빨리 해 대신 천천히 해도 괜찮아, 내가 잘하고 있잖아 라고 말하는 연습을 권장합니다. 이처럼 작은 변화가 아이의 자존감에 큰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또한 책에서는 부모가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존중의 말을 반복 연습하는 방법도 소개합니다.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긍정적이고 따뜻한 말이 자연스럽게 입에서 나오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도 오늘부터 내 말 습관을 점검해보고 아이와의 대화에 존중을 담아보는 건 어떨까요? 작지만 큰 변화를 직접 경험하게 될 거예요. 책에서는 부모들이 실제로 자주 사용하는 말과 이를 존중의 말로 바꾼 예시를 풍부하게 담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그만 울어 대신 지금 많이 속상하구나. 엄마가 옆에 있어줄게라고 말해보세요. 또 내가 또 실수했네 대신 실수할 수도 있지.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바꿔보는 겁니다. 이런 말 한마디가 아이의 마음을 치유하고 스스로를 믿게 만듭니다. 이처럼 존중의 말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. 진심을 담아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도 일상 속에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. 그 변화가 아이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혹시 나는 원래 말투가 세서 못 고칠 것 같아라고 생각하시나요? 윤지영 작가는 누구나 말 습관을 바꿀 수 있다고 힘주어 말합니다. 책 속 솔루션을 따라 연습하고 조금씩 변화를 실천하면 아이와의 관계도 놀랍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아이에게 진심을 전하려는 엄마의 마음입니다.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아이와의 대화에 존중과 공감을 담아보세요. 아이는 물론 엄마 자신도 더욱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말 습관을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. 엄마의 말 연습을 통해 아이와 더 깊이 소통하는 하루 보내시길 응원합니다.